여러분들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발로란트 프로게이머 편집자는 게임을 얼마나 잘할까라는 생각. 여러분들이 늘 보던 프로게이머 혹은 유튜브 편집자는 발로란트 게임에 얼마나 지식이 있는가? 오늘은 전 한섭 1위이자 현 T1 2부 프로게이머인 무디의 편집자인 제가 그 궁금증을 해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게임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자, 첫 판부터 신매 코로더가 잡혔네요. 일단 주챔 테어를 픽해주고 조합도 나쁘지 않네요. 일단 팀의 사기를 올려주는 말을 해야겠죠.
화이팅! 화이팅이요.
방금 제트 뭐예요? 자, 레이나가 나갈 것 같으니 미사일로 도움을 줍시다. 아, 쥐가! 오잉? 너 어디 가요? 아니 아저씨 어디 가요? 이게 바로 팀차.
미드 한다 mid.
하지만 우리 팀이 이겨주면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라운드를 가져왔습니다.
좋아요, 우리 팀.
인사의 춘식아 빼꺽! 상대가 러쉬를 뛰네요. 바로 미사일로 견제하겠습니다.
아, 팔게 그냥.
구라고요? 드론 쓸 거예요.
드론 배치 중.
어머나, 몇 명이고 이거 몇 명이고. 네온 들어오니까 미사일로 갈라주고. 쟤 뭐예요? 다행히도 팀이 이겼습니다. 간보지 말고 들어와라. 아니 헤드, 아니 헤드, 아 진짜 헤드 씨발.
118 바이퍼.
네, 좋아요를.
기세를 이어가면서 쭉쭉 이기고.
오이, 오이네.
오.
Nice.
맞나?
오.
몰랐나?
다수 위?
어쨌든 팀원들의 캐리로 첫 판을 승리했습니다.
수고요.
원래 첫 판은 손풀기니까 바로 다음 판 아이스박스네요. 바로 바이퍼를 올려줍니다. 조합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네요. 자, 일단 연막부터 칠게요. 바이퍼 국룰 연막 싹 쳐주고 공포도 먹어주고 소바도 먹어주면 이깁니다. 춘식이 놀아주고 연막 깔아주고 스파이크 설치하고 이기고 팬텀 사고 죽이고 이기고 잡고 뽀록 나고 지고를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매치 포인트에 왔습니다.
난. 너.
자, 이번엔 캐리 해볼게요. B main대에서 사운드가 들리네요. 바로 도와주러 갑시다. 바로 컷. 바로 Z까지 잡아주면서 아이씨8. 그래도 팀원의 마무리로 두 번째 판도 이겼습니다. 자, 세 번째 판 선셋이네요. 소바를 픽하고 솔직히 전에 두 판은 이제 손 풀기였으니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브금 틀어라.
사이트 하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페이드 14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공격팀
Saturated, that's what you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I want to take it all, standing tall, fear outweighed the person you are. Oh, break out, I've got to see. Spent all my life holding all of it closely.
노컨디 노컨디.
I played it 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노컨.
제트 질렀어.
예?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비팀 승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 에이코네.
오, 나이스.
질렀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Hi? 뭐예요? 배치 5연승 맛있습니다. 제발 제발.
어, 나 플레이 플레이 2다.
예? 플레이 1이요? 배치 5연승인데? 시발, 이건 아니지.
자, 오늘은 이렇게 발로란트 유튜버 편집자의 게임 실력을 알아봤는데요. 1월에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저의 첫 롱폼이다 보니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지만 열심히 성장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주제나 해줬으면 하는 컨텐츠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이상 편집자가 아닌 유튜버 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